안녕하세요, 데브리 유튜브입니다. 자, 오늘도 한국판 요괴워치 뿌니뿌니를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지사항에 보시면은 SS랭크 각성 타올라이온이 등장이라고 했는데요. 오늘은 이 요괴를 얻어보고 그 다음에 어떤 요괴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 한정으로 뽑을 수 있는 요괴 뽑기에서 각성 타올라이온이 출연. 이번 요괴는 요괴 뽑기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는데 기간 한정이라고 하네요. 삼월 이십칠일에서 사월 이일까지. 근데 제가 여태까지도 기간 한정 요괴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렇게 강력하게 추천을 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 각성 타올라이온 같은 경우는 미리 얘기를 하자면 용맹족 요괴에다가 우리가 도식기를 쓰시는 분들한테는 각성 타올라이온이 진짜 좋은 요괴이기 때문에 도식기를 쓰실 분들은 각성 타올라이온을 이번 기회에 꼭 얻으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자, 각성 타올라이온은 생방송을 통해서 요괴 뽑기로 얻어봤고요. 각성 타올라이온이 어떤 요괴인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요괴 뽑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제가 요괴 뽑기를 하고 나서 각성 타이올, 타올라이온의 필살기 레벨도 전부 다 올리고 싶은데요. 지금 필살기 비전수가 부족해요. 아마도 서른네 개가 필요한데 그러면은 여덟 개 정도가 부족하기 때문에 각성 타올라이온을 한 여덟 마리 정도 뽑을 때까지 요괴 뽑기를 해보죠. 어차피 와이머니는 당분간 또 쓸 필요 없기 때문에 최대한 뽑아보죠. 뽑아보죠. <laughs> 아, 제가 어? 한 번에 나오나? 이건 설마? 어, 나왔어, 나왔어. <laughs> 자, 각성 타올라이온이라는 요괴를 이렇게 해서 얻었는데요. 이 요괴를 구경하기 전에 우리 조금만 더 요괴 뽑기를 해보도록 하죠. 활활활, 드디어 나왔다. 꺼내줘서 고맙다. 오케이. <laughs> 바로 나왔네요. 자, 그런데 이제 필살기 레벨을 제가 조금 더 올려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요괴 뽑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필살기 비전서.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자, 필살기 비전서를 앞으로 한 여섯 개 정도만 더 노려보도록 하죠. 아, 아, 까발레리나 같은 경우는 공격력 증가 효과도 있기는 한데요. 체력 회복이 주인 요괴이기 때문에 그렇게 쓸만한 요괴는 아니에요. 어? 아, 뭐야, 경험치 구슬이잖아. 아, 이제 일각수는 이벤트에서는 등장을 하지 않고 요괴 뽑기로 나중에 등장을 한다고 하는데 그 나중이라는 게 언제가 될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좀 기다려봐야 압니다. 자, 아, 뭐야, 경험치 구슬이네. 금색 위스퍼는 자주 나오는데 경험치 구슬을 많이 주네요. 어, 또야, 또, 또. 이건 설마. 오케이, 필살기 비전서 한 다섯 개 정도만 더 뽑아보죠.
잘 나오는데요? 어? 또야 또! 아, 이거 경험치 구슬 아니야? 아, 그러네. 따다다다따따 하는 것은 경험치 구슬인 것 같죠? 아, 경험치 구슬의 기운. 아, 각성 타올라이온이 어떤 요괴인지는 조금만 있다가 제가 요괴 뽑기 좀 더 해보고 구경을 하도록 하죠. 이건 설마? 오케이 오케이. 각성 타올라이온 또 나왔네요. 자, 한 네 마리 정도만 더 뽑아보죠. 네 마리 정도만. <laughs> 필살기 비전서가 없습니다. 제가 이제 SS랭크 무사왕 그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 영상에서 실수로 필살기 비전서를 많이 썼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필살기 비전서가 없기 때문에 조금 요괴 뽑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위스퍼를 믿으면 안 돼요? 대충 이제 그 대사를 들으면은 알잖아요. 대사를 들으면은 위스퍼가 사기를 치고 있는지 아닌지 알 수가 있잖아요. 자, 요괴 뽑기 같은 경우는 저처럼 이제 S랭크, A랭크, B랭크 요괴들의 필살기 레벨을 칠까지 올려놓은 상태에서는 이런 식으로 좋은 요괴들이 잘 나오기 때문에 그 천천히라도 나중에라도 다 그 필살기 레벨을 올리시면 돼요. 아, 이거 경험치 구슬 아니야? 어, 그러네. 아다다다다다 하는 건 경험치 구슬이죠? 조금만 더 뽑아보죠. 어차피 와이머니는 또 모으면 되기 때문에. 어? 오케이 오케이. 한 두 개 정도, 두 개 정도만 더 뽑아보죠. 어, 또다 또. 아, 근데 경험치 구슬이잖아. 아다다다다. <laughs> 그쵸? 대사만 들어도 알 수 있어요, 이제. 아, 요괴워치 말고 다른 게임도 뭐 가끔가다 하긴 하는데요. 제가 이제 별로 관심이 없는 게임은 제가 플레이해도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잘 안 하고 있어요. 이왕 게임 하는 거 제가 잘 아는 게임을 해야지 조금 재밌잖아요. 나중에 조금 흥미가 생기는 그런 게임들이 있으면 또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두 개 정도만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두 개가 안 나오네요. 어, 저 어떻게 생겼냐고요? 어떻게 생겼냐면 길 가다 보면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런 사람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laughs> 딱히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은 게임 하고 있으니까 게임에 집중하기 위해서 이러고 있는 거지, 나중에 뭐 얼굴 보고 얘기할 일 있으면 그때 가서 얼굴 보고 얘기하면 되죠. 딱히 뭐 보고 싶지는 않으시잖아요. 자, 필살기 비전서 또 나왔는데요. 한 개 정도만 더 뽑아보도록 하죠. 한 개 정도. 한 개 정도. 아, 요괴워치 버스터즈라든가 요괴워치 투 같은 경우는 제가 주말 동안은 시간이 없어서 조금 못했고요. 오늘은 요괴워치 뿌니뿌니를 하고 내일부터는 다시 요괴워치 버스터즈라든가 요괴워치 투 남은 거를 플레이하도록 하죠. 자, 한 마리만 좀 더 나와라. 한 마리. 한 마리나 필살기 비전서 한 개 정도만 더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스코어택 같은 경우도 제가 어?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스코어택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수요일 목요일 정도에 하니까 제가 그때 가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초필살기 비전서라는 것도 있는데요. 이것은 필살기 비전서가 그 일만큼 올려준다고 치면은 이것은 그거의 두 배인 숙련도가 이 상승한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이거를 써서 올려보죠. 어? 아직 한 개 모자르네. 우리 요괴 뽑기 좀 좀 더 하죠. 자, 한 개 모자르네요. <laughs> 한 개 모자르네. 조금만 더 돌리죠. 아, 이거 경험치 구슬이잖아. 아다다다. <laughs> 목소리만 들어도 알 수가 있어요. 자, 아, 안 나오네. 일각수 같은 요괴는 언제 추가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아마도 그 여기 게임 만드는 회사에서 조금 조절을 하고 있는 거겠죠. 이벤트가 끝나자마자 등장하면은 이벤트 때 열심히 한 사람들이 또 막 뭐라고 화낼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일 주, 이 주 정도 있다가 나오지 않을까요? 그렇게 늦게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어? 이건 설마? 자, 나오겠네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필살기 레벨 칠까지 이렇게 해서 다 올렸습니다. 자, 각성 타올라이온이 여러가지 면에서 좋은데요. 우선은 SS랭크 용맹족 요괴이죠. 근데 체력이 육백팔십, 공격력도 오백구로 체력도 어느 정도 되고 공격력도 어느 정도 됩니다. 그 중요한 것은 필살기인데요. 필살기가 정권 버닝, 뜨거운 투지로 공격력을 강화하고 회복을 한다. 자, 얘는 바로 공격력 증가와 체력 회복을 같이 해주는 요괴입니다. 이런 요괴가 예전에도 있었는데요. 프리즘 브레이커라는 요괴를 기억하시나요? 프리즘 브레이커도 체력을 이백오십 회복시켜주면서 공격력 증가 효과가 있었는데요. 그 프리즘 브레이커랑 각성 타올라이온하고 효과가 똑같습니다. 근데 얘는 거기다가 용맹족이기 때문에 도식기라든가 아니면 미라클 라이온, 빌리 대장하고 같이 파티를 짜게 되면은 그 종족 효과가 더 발휘가 되기 때문에 도식기를 쓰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좋겠죠. 아마 안쫄데비라고 빨강 도깨비보다 한 단계 위에 있는 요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정권버닝. 오케이, 오케이. 정권버닝. 자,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무술을 좋아하는 요괴인가 보죠. 대권. 대권. <laughs> 소개. 뜨거운 마음으로 훈련을 거듭하여 한여름 태양과도 같은 열기를 손에 넣은 타올라이온. 하지만 너무 뜨거워진 탓에 가까이 갈 수가 없다. 자, 각성 타올라이온은 도식기를 쓰시는 분들한테는 당연히 좋은 요괴고요. 그 외에도 무사냥 같은 요괴를 쓰시는 분들한테도 좋고, 그 각성 타올라이온은 공격력 증가 효과가 거의 최강이기 때문에 다른 요괴들을 쓰시는 분들한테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프리즘 브레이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스코어 어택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요괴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갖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프리즘 브레이커 말고 이번에 요괴 뽑기를 통해서 얘 왜 이렇게 커?
요괴 뽑기를 통해서 각성 타올라이온을 키우시는 것도 꽤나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각성 타올라이온 같은 경우는 이번 주 스코어택에서 등장하는 자이언트 나불할멈을 상대로 스코어 보너스를 준다고 하는데요. 그 스코어 보너스가 얼마나 되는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스코어택 같은 경우는 제가 며칠 뒤에 다시 플레이를 할 예정이니까 그때 가서 어느 파티가 좋은지, 어느 조합이 좋을지 그것은 며칠 뒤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고, 이번에는 그냥 아이템도 쓰지 말고 간단하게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하는 아이템도 없기 때문에 연결하는 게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그냥 해보죠 뭐. 대충 해보죠, 대충. 자, 대충 아이템 안 쓰고 되는 데까지 해보면 되죠. 자, 서팔선을 찾고 그 다음에 빅토리안, 얘도 채워야겠다. 빅토리안 채워주고, 얘는 못 채울 것 같다. 얘는 냅두고 빌리 대장 채워주고, 오케이 오케이. 자, 게이지를 조금만 더 채워주죠. 너무 너무 안 찼다. 자, 지금 시간도 없어요. <laughs> 십 초도 안 했기 때문에 더 추가 시간도 안 해서. 자, 뭐 연습 삼아 하는 거니까 대충 해보죠. 거대뿌니 만들어주고, 자, 거대뿌니 또 만들어주고, 자, 이거 없애고, 그 다음에 거대뿌니 만들어주고, 거대뿌니 또 만들어주고. 서팔사가 엄청나게 많네. 이거 그냥 아이템 쓰고 플레이를 할걸. <laughs> 엄청나게 잘 됐는데 아깝네. 자, 버프형 요기를 다 써주고, 아마도 두 번 정리는 못할 것 같은데요. 그냥 뭐 연습 삼아 하는 거니까 해보도록 하죠. 스코어 보너스가 얼마나 붙을지 한번 보죠. 아, 뭐 그렇게 잘 되지는 않았네요. 뭐 아이템도 안 썼으니까 하긴. <laughs> 내려오고, 아, 뿌니가 없네. 오케이.
뿌니가 없어, 뿌니가. 에이, 뭐 별로 안 되네요. 자, 스코어 보너스나 보죠. 연장도 하지 말고 <laughs> 보도록 하죠. 스코어 보너스가 오, 십 퍼센트나 되네요. 각성 타올라이온에 넣고 하니까 십 퍼센트나 보너스를 주네요. 그러면은 이번 주에 아마 각성 타올, 타올라이온에 넣고 하면은 스코어 어택 점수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요. 그것은 다음에 해보도록 하죠. 오늘은 이렇게 해서 새로운 요괴 각성 타올라이온이라는 요괴를 얻어보고 어떤 요괴인지 살펴봤는데요. 이번 주 스코어 어택에서도 엄청나게 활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도식기라든가 협팔사 같은 요괴를 갖고 계신 분들은 각성 타올라이온도 키우시는 것도 엄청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